불 여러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꾹 올린 엄지 그리고 구독까지 하면 앞으로 이런 짜릿한 순간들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오늘 경기의 주인공 이야기로 가봅시다. 야구공 충돌. 오늘 경기의 히어로, 바로 삼성 라이온즈의 이재현이었습니다. 만세. 경기 전 박진만 감독은 오늘의 키 플레이어는 이재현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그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초반엔 쉽지 않았어요. 이 회 내야 땅볼, 사 회 삼진, 육 회 무사 일, 이 루 찬스에서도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나며 아쉬움을 삼켰죠. 찡그린 얼굴. 하지만 마지막 타석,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팔 회 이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에스에스지 위 필승 카드 이로운의 초구 슬라이더를 강하게 당겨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 폭탄 충돌. 이게 바로 back-to-back 홈런의 완성이자 플레이오프 진출을 결정짓는 쐐기 한 방이었습니다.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가 그 순간 완전히 들썩였죠. 경기장 불. 경기 후 이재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육 회 찬스를 놓쳐 마음이 무거웠는데 홈런으로 만회할 수 있어 정말 다행이에요. 디아즈가 앞에서 홈런을 쳐줘서 저도 편하게 들어섰고 초구부터 과감하게 스윙했어요. 그리고 그는 팀 동료들에 대한 믿음도 잊지 않았습니다. 동점이 됐을 때도 질 거란 생각은 없었어요. 배, 찬승이랑 이, 호성이가 잘 막아줬잖아요. 그 순간 이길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죠. 허리 통증으로 결장한 김영웅의 공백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냐는 질문은 영웅이가 생각보다 많이 아파서 못 나왔지만 저는 제 플레이에 집중했어요. 라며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이제 이재현의 시선은 플레이오프로 향합니다. 타이밍이 조금 늦은 느낌이라 교정할 거예요. 한화 투수진이 강하니까 철저히 준비해야죠. 특히 폰세는 정말 좋은 투수지만 위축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맞서겠습니다. 알통. 박진만 감독은 경기 후 이재현이 정말 큰 힘이 되는 홈런을 쳤다. 이 점 차와 삼 점 차는 다르다. 디아즈와 이재현의 홈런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꿨다. 고 극찬했습니다. 여러분, 이재현의 홈런 어떠셨나요? 댓글로 오늘 경기 최고의 순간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삼성 팬이라면 파란색 하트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야구공불.